그 끝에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어 서로를 존중하며 하얀 머리가 될 때까지 손을 놓지 않고 함께 영원히 사랑할 것을 하객 여러분 앞에서 서약하고자 합니다 Watching you stand alone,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 somehow. Simple oh. time yeah. stands still beauty. 자름을 이해하며 존중하겠습니다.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 앞에서 진심을 담아 약속합니다. 2024년 10월 19일 신부 임한솔 너와 우리 딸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기대된다. 서로 아껴주고 배려하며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가길 바란다. 사랑하는 우리 딸 한소라. 너도 이제 엄마의 딸에서 한 사람의 아내가 되었구나. 엄마는 내가 지금까지 잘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사랑과 지혜로 가정을 잘 이끌어 나갈 것이라고 믿는다. Oh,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신랑신부 행진! heart to me 잘 살아야 돼. 결혼 축하하고, 항상 건강하게, 화목하게 잘 살길 바란다. 아, 너무 예쁜 커플이 이제 부부가 됐네. 앞으로 행복하고, 더 즐겁게 잘 살아. 축하해. 한솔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라. <laughs> 아들아, 결혼 축하한다. 잘 살아라. 행복하게! 아들 강민 사랑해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아 어, 오빠 결혼 축하하고 언니 우리 오빠 데려가줘서 고마워요. 잘 살아요. 우리 공주가 잘 살아라잉. 네, 한솔아 잘 살고 결혼 축하하고 넌 좋은 아내가 될 거야. <laughs> 한 너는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 한소라 강민이 오빠 잘 살아. 한소라 강민이 오빠가 정말 부럽다. <laughs> 너하고 결혼한 강민이 오빠는 축복받은 거야. <laughs> 잘 살아. <laughs> 축하해. 축하해. 하나, 둘, 셋. 한소라 결혼 축하해. 언니 행복하게 잘 살아. <laughs> 첫 만남을 같이 본 사람으로서 잘 살길 바래 <laughs> 언니 너무 축하하고 우리 집들이 초대해줘 <웃음> 사랑해 <웃음> 언니 축하해요 <laughs> 하나 둘셋 강민아 축하해 스 f you can s 하 e 행복하게 살아라 아 강민아 고등학교 친구 때부터 알았는데 이렇게 새신랑 되니까 너무 멋있고 축하한다 잘 살아 오빠 <laughs> 나랑 행복하게 살자 노후까지 가는 거야 어 한솔아 나를 선택해줘서 고맙고 <laughs> 우리, 앞으로, 재밌게, 즐겁게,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해.